네, 안녕하세요. 좀 높은가? 키가 크신 분인가? 더불어민주당 대변인 한민수입니다. 논평을 발표하겠습니다. 공천 개입, 국정농단 의혹이 윤석열 대통령의 사과나 김건희 여사의 활동 자제로 가름할 일입니까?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가 드디어 윤석열, 김건희, 명태균 삼각연대의 공천 개입, 국정농단 의혹에 대해 입을 열었습니다. 한동훈 대표는 윤석열 대통령이 솔직하게 밝혀야 한다면서도 특별감찰관의 조속한 설치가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미봉책에 불과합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가 저지른 그동안의 불법을 대통령의 사과 한마디에 묻어주자는 말입니까? 검사들은 사과 한마디 하면 불법도 눈 감아줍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음성, 다시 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육성 녹취가 공개된 이후 자맹하며 대응을 고심했다더니 집권당의 대표로서 전직 검사로서 어설픈 선긋기로 우리 국민을 우롱하지 마십시오. 김건희 여사를 향해 쏟아진 논란과 의혹을 특별감찰관과 제이 부속실 설치로 수습하려는 대책은 그나마 정권 초에 있었어야 합니다. 지금은 늦어도 너무 늦었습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정말로 하루가 멀다 하고 터져나오는 공천 개입, 국정농단의 의혹이 윤석열 대통령의 사과나 김건희 여사의 활동 자제로 가름할 일입니까? 한동훈 대표를 비롯해 윤석열 정권 인사들 대부분이 검찰 출신임에도 김건희 여사만 나오면 자동으로 고무줄 법 적용을 하려 들다니 국민 보기에 부끄럽지도 않습니까?
국민께서 또다시 거리에 나설 수밖에 없게 만든 여당의 대표로서 책임을 인정하고 지금이라도 김건희 특검을 수용하여 공천 개입, 국정농단 의혹의 진실규명에 동참하십시오. 그것이 집권당 대표로서 국민에 대한 책임을 그나마 하는 길이고 국정농단의 공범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을 통해 윤석열 대통령 부부의 공천 개입, 국정농단 의혹을 낱낱이 파헤치겠습니다. 명태균 씨와 윤석열 대통령의 육성 통화 녹취가 공개되자 대통령실은 취임 후 두 사람의 연락은 없었고 윤석열 대통령이 오히려 명태균 씨의 조력을 매몰차게 끊어냈다고 발뺌해 왔습니다. 그러나 어제 언론을 통해 공개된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후 대통령과 주고받은 연락을 자랑하는 명태균 씨와 지인과의 대화 녹취는 전혀 다른 내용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게다가 윤석열 대통령이 김영선 전 의원의 당선을 축하해줬다는 명태균 씨의 말이 사실이라면 공천 개입 의혹은 더 이상 부인할 수 없는 진실이 됩니다. 대통령실은 과연 이번에는 뭐라고 변명할 셈입니까? 입장을 내기 전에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에게 직접 사실 여부 확인은 하는 것입니까? 무조건 문제될 것 없다는 식으로 철통 방어를 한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닙니다. 명, 명태균 씨의 녹취가 나올 때마다 바뀌는 모순된 해명은 진실의 파도에 허물어질 거짓으로 쌓은 모래성에 불과합니다. 대통령실은 거짓말 행진을 멈추십시오. 국정 지지율이 십칠 퍼센트로 추락했는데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립니까? 지지율 하락의 변곡점마다 그 중심에 김건희 여사가 있었습니다. 이제 국정 동력의 붕괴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더욱이 김건희 여사의 공천 개입 국정농단 의혹에 윤석열 대통령도 공범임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헌정유린 민주주의 파괴에 대해 국민께 사죄하고 특검을 즉각 수용하십시오.
더불어민주당은 오늘부터 윤석열 대통령 부부의 공천 개입, 여론 조작, 정치자금법 위반, 국정농단 등의 의혹을 파헤치기 위한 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을 본격적으로 가동합니다. 대통령 부부가 저지른 불법을 하나도 남김없이 밝혀내 그 진실을 국민께 공개하고 법의 심판대 위에 세울 것임을 약속드립니다. 이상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